안녕하십니까. 한국후견협회 총무이사 배광열 변호사입니다. 생명보험사회공헌위원회와 교보생명이 후원하는 미리 준비하는 즐거운 노후 사전요양의료지시서의 활용, 특히 신상과 관련된 그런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저희 사전의료요양지시서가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나이가 들거나 교통사고를 당한다든가 어떤 다른 이유로 판단 능력이 부족해질 때를 미리 대비해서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예를 들어서 배우자라든가 자녀와 같은 그런 사람과 계약을 체결해서 내가 판단력이 부족해질 때 나를 어떻게 도와주라 라는 거를 내 뜻대로 작성할 수 있는 그런 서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서류를 작성해 놓고 나서 그 서류에서 말하고 있는, 염두에 두고 있는 그런 정말 사유가 발생을 하게 되면, 그러면은 그때 이제 내가 그렇게 맡겨놓은 대리인이 나를 위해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지시서가 실제로 등록을 함으로써 이게 유효한지를 검증을 하게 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약을 체결하고 등록을 해놓고 효력이 발생하면 그때 대리인이 일을 처리하는, 그리고 나서 계약이 종료되는 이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지난 시간에 재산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신상에 대해서 어떤 거를 우리가 이 사전지시서에서 기록을 할 수 있는가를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가장 먼저 병원 치료에 관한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아플 때 어떤 치료를 받고 싶다라는 거를 기재를 해놓을 수 있는데요. 자, 먼저 내가 어떤 진료를 받고 어떤 약을 먹고 약 처방을 받아서 네가 어떻게 도와주라 라는 거에 대한 것을 미리 맡겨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짧은 기간, 저희가 아프면은 한 이틀 삼일씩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미리 어떤 대리인이 네가 나의 보호자로서 이런 일을 해주라 라고 미리 기재를 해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이제 너무 아파지고 치매가 심해져서 부득이하게 이제 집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좀 요양시설 같은 데에 좀 내가 들어가서 살아야 되겠다. 그런 것들도 사실은 미리 준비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 역시 미리 이렇게 기재를 해놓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나는 실버타운에 가겠다. 좋죠? 아니면 요양원에 가겠다. 요양병원에 가겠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미리 준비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거를 미리 한번 보시면은, 먼저 나는 예를 들어서 내가 알아보니까 이 근처에 20평대 실버타운 정도는 내가 살아야 되겠다. 내가 이제까지 넓은 집에서 살아왔는데 갑자기 무슨 방 한 칸짜리에서 살 수는 없다. 그래서 20평짜리 정도는 알아봐 달라 라고 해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이제 미리 어디 여기저기 가본 거예요. 아니면 내 친구 아니면 내 부모님이 살던 실버타운을 먼저 가보니까 아, 여기가 괜찮더라. A라는 실버타운이 괜찮더라. 여기 봤는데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을 비춰보면 이 실버타운에서도 한 15평 정도는 들어갈 수 있겠다. 그러면은 거기로 나를 최대한 입소시켜달라 라고 기재를 해놓을 수도 있습니다.
또 요양병원은 사실은 저희가 요양병원에 가고 싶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어쩔 수 없을 때, 내가 누워가지고 거동도 안 되고 정말 어떤 심각한 상태일 때만 요양병원에 보내주라 라고 기재를 해놓을 수도 있고요. 또 하다못해 내가 요양병원에 가더라도 나는 그렇게 막 여러 명이 있는 방이 싫다, 1인실이나 2인실에 나를 이렇게 좀 입원을 시켜달라, 이런 것들을 써놓을 수 있습니다. 물론 마지막에 있는 1인실, 2인실 이런 것들은 본인의 경제적인 형편이 돼야지만 되겠죠. 그런다고 이걸 쓴다고 해가지고 없는 돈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요양시설에서 있다 보면은 내가 치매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예를 들어서 치매가 심해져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폭력적인 그런 행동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 스스로에게 내가 자해를 한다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 병원에서 부득이하게 저에 대한 신체에 대한 이제 구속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제 미리 좀 지시를 해놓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저희 계약에서 제2 대리인을 둘 수 있죠. 그러면 그 사람이 동의할 때만 내 신체를 구속해라. 아니면은 뭐 다른 적절한 수단이 없을 때 예외적으로만 해달라는 것들을 내 의사를 미리 표시를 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거를 모든 걸 다 맡길 수는 없을 거예요. 그쵸? 신상에 대한 거는 굉장히 넓고 중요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위임할 수 없는 사무는 하나는 연명치료 중단입니다. 제가 너무 아파가지고 의식이 없어졌어요. 병원에서 의사가 더 이상 이 선생님은 이제 의학적으로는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들어가는 게 임종 과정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때부터는 연명치료에 들어가요. 연명치료라는 거는 좀 거칠게 얘기하면은 그냥 숨만 붙여놓는 거거든요. 그때 내가 연명치료를 더 이상 안 받겠다라는 거는 사전 연명의료의향서라는 거로 작성을 해서 해놓을 수가 있는데 이 사전지시서만으로는 이건 어렵습니다. 내가 대리인에게 내가 연명치료를 받을 때 네가 그냥 병원에다가 나 연명치료 중단해달라는 의사를 해주라 라는 것은 그렇게 위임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생명을 끊는 행위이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걸 하시려면은 미리 본인이 이 사전지시서를 쓰실 때 이거와 함께 연명의료 의향서도 미리 작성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거 외에 대리인에게 그 연명치료를 중단할 것인지 여부에 대한 그 권한은 줄 수 없습니다. 제가 지금 몇 번씩 강조를 드려요. 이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했다가 죽을 수도 있는 수술행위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 대리인에게 권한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사전지시서에는 들어갈 수가 없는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은 사전지시서에서 나오는 대리인들은 배우자거나 자녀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이제 우리 의료법상 보호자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은 그 보호자의 위치에서 이런 것들은 좀 필요할 때는 동의를 하거나 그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사전지시서 상의 그 계약서, 이 사전지시서 안에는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이런 대리권들 말고도 제가 그냥 희망 같은 거를 써놓을 수 있어요. 하면서 이 대리인이 이 희망들을 미리 써놓으면 이런 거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을 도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요양시설에 있을 때도 내가 언제 요양실에 들어갈 것인지, 어떤 거에 들어갈 것인지, 환경은 어떠면 좋겠는지, 예를 들어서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너무 멀지 않은 곳이면 좋겠다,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서울에서 계속 평생을 살아왔는데 내가 무슨 실버타운은 갑자기 어디 무슨 막 충청남도 아니면 전라도, 경상도 이런 곳에 있는 연고도 없는 그런 곳으로 가는 거는 당연히 싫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도 미리 정해놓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데 가고 나면은 사실은 어르신들이 치매나 이런 걸로 좀 쓰러지고 판단력이 부족해지면 기존에 있던 나의 그 사회관계하고 다 끊어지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미리 내 가까운 친구가 누구누구가 있는데, 내 이웃이 누구누구가 있는데 이분들하고는 계속 나는 만남을 갖고 싶다, 이렇게 써놓는 게 좋습니다. 자식들이라고 다 아는 게 아니에요. 내 친구들이 아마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내 친구들을 과연 자식들이 다 알까? 당연히 모르죠. 여러분들도 부모님의 친구가 누군지 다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미리 써놓는 게 좋습니다. 또한 내가 뭐 종교활동을 하고 싶다, 아니면은 나의 그런 특징, 나의 성격, 나는 참 옆에서 누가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막 챙겨준답시고 계속 얘기를 말 거는 게 난 싫다, 뭐 그런 것들도 미리 정해놓을 수 있어요. 아니면 내가 채식을 한다, 뭐 어떤 알레르기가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